네, 안녕하세요. 트라이데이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1인 셀러지만 혼자 하면 안 된다. 그러니까 같이 일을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. 이거는 제가 지금도 정말 절실하게 사실 느꼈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, 제가 사실 혼자 했으면 이렇게까지 내가 좀 버틸 수 있었을까라는 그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. 지금 저는 그 강의를 같이 들은 분들과 사무실을 같이 이제 강의 끝나고 구해서 그 사무실에서 이제 한 15명 정도 되신, 처음에는 9명으로 시작했거든요. 그 저희 강의 같이 들었던 분들과 9분과 이제 점점 더 인원이 추가돼서 15명 정도 지금 같이 사무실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사실 이분들이 없었다면 제가 사실 포기를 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고, 부업에서 전업으로 넘어갈 수 없었을 것 같고, 그냥 부업에서 멈췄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거는 제 생각에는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여러분들은 공감을 못 하실 수도 있는 게, 아직 혼자 하시는 분들이거나 같이 안 해보셨다면 그거를 못 느끼셨을 거예요. 근데 확실히 같이 하는 게 내가 알고 있는 게 예를 들어 100이라고 치면, 아니 내가 알고 있는 게 10이라고 치면 옆에 계신 분들도 이것저것 알고 있는 게 다 있어요. 다 있어요. 그래서 내가 기억 안 나는 거나 강의 때 들었던 게 뭐 내가 놓친 부분이나 이런 게 있으면 옆에 계셨던 분들과 같이 의사소통도 할 수 있고, 또 내가 상품을 고를 때 같이 상의를 할 수도 있고, 또 내가 부족한 점이 뭔지 사실 저는 잘 모르거든요. 내가 이거를 이쁘게 기획을 했으니까 멋있게. 근데 같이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객관적인 눈으로 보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거를 같이 상의할 때도 좋고, 내가 힘들 때 제가 의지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정말 같이 있는 것 자체로 의지가 돼요. 왜냐하면 같이 사무실에 나와서 일을 하고 다들 뭐 부업이신 분들도 있고 전업이신 분들도 있는데, 같이 이 공간 안에서 어떤 사업을 저희는 같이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잘하는 위치가 아니에요. 그냥 시작을 같이 하고 지금 같이 점점 더 성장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파이팅이라는 게 있거든요. 파이팅이. 그래서 이 파이팅이 있으니까 내가 더 원동력을 얻고 계속 가는 거예요. 내가 점점 더 앞으로 갈 수도 있고, 또 옆에서 어떤 상품은 잘 되는지 또 어떤 상품은 안 되는지 이것도 제가 또 간접적으로 경험도 할 수 있어요. 이거는 정말 저는 중요한 것 같고, 집에서 혹시 혼자 하고 계시거나 안 그러면 또 다른 거를 또 유튜브라든지 예를 들어 다른 내가 시도해보고 싶은 게 있다면 같이 하시는 걸 정말 추천드려요. 정말. 근데 내가 아는 사람이 없고 내가 뭐 강의 들을 뭐 비용도 없고 하면 카페나 그 뭐 블로그나 안 그러면 뭐 오픈 채팅이나 이렇게 해서 가끔 이렇게 정모하는 공간도 있더라고요. 물론 저는 그런 데는 참석은 못 해봤지만은 한두 번 정도 해봤어요. 한두 번 정도 해봤지만 그런 데서 아 이렇게 사람들과 정보 공유도 하면서 또 이렇게 마음 맞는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조금 더 계속 업무를 진행하다 보면 이게 내가 외롭지 않은 사업이 될 수가 있어요. 이 온라인셀러 혼자 하는 일하는 거는 사실은 처음에는 장점이 부각돼서 시작을 하셨을 거잖아요. 내가 혼자 뭐 어디에 공간에 가지 않고 내가 원하는 곳에서 노트북만 있으면 일을 할 수 있구나. 이게 장점인데 이게 점점 더 혼자 가다 보면 지쳐요. 지친단 말이에요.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도 없고 내가 힘든 것도 얘기할 수도 없고 내 상품을 객관적으로 봐줄 수 있는 것도 없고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그냥 그게 끝이거든요. 다른 사람들이 옆에서 주변에서 같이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런 게 내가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지식이 들리고 또 새로운 걸 알 수도 있고 또 새로운 경험을 같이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정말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강의도 사실은 사업을 하는데 시중에 강의비가 뭐 작은 비용도 있고 큰 비용도 있는데 저는 강의도 한번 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래서 왜냐하면 그 같이 듣는 동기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 물론 강의에 듣는 목적은 내가 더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건 당연한 건데 그 이외로도 따라오는 게 그 같이 있는 동기분들, 그런 분들과 또 이렇게 마음이 맞아서 같이 하게 되면 너무 한 100배는 좋은 것 같아요. 100배는 좋고 저는 지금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. 같이 한 지 지금 한 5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강의 듣고 사무실을 나와서 이제 같이 시작한 지 한 5개월 정도 됐는데 너무 좋고 파이팅도 넘치고 그리고 저희는 아직 초보기 때문에 모르는 경험들이나 모르는 지식들을 또 습득할 수가 있고 정말 많이 힘이 되거든요. 그리고 특히 지금 저는 전업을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혼자 하면 외롭고 뭐 이제 말할 데도 없고 그렇거든요. 근데 지금은 또 이런 같은 주제로 말씀을 나눌 수 있는 많은 분들이 계시고 제가 거기서는 막내거든요. 막내고 다 저보다 조금 인생 선배님들이니까 그 외적으로도 배울 수 있는 게 많고, 그리고 이렇게 같이 하다 보면 나중에 또 저는 어떻게 해서든 사업을 또 예를 들어 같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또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강의를 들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려요. 그러니까 비용은 뭐 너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아예 내가 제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렴한 강의라도 저는 한번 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근데 그거 물론 후기는 당연히 보고 들어보신 분들이 어떤 강의다라는 건 내가 충분히 검색을 통해서 많이 알고 또 다른 걸 통해서도 알 수 있으면 알고 강의를 신청하시는 게 좋고, 비용은 너무 제가 많이 들어 한 3개, 4개 정도 들어본 입장으로서 너무 비싼 거를 처음엔 듣지 마세요. 그거를 추천드려요. 왜냐면 그걸 내가 다 흡수를 못 하거든요. 내가 조금 잘하는 사람이면, 내가 조금 많이 해봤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면 비싼 강의를 들어도 그만큼의 그걸 내가 흡수할 수 있는데, 내가 아직 그 정도 아니고 내가 초보고 저처럼 이제 시작하는 단계고 이런 분들이면 저렴한 강의더라도 내가 알고 있는 지식보다 훨씬 많은 거를 알 수도 있고, 거기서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것도 100개를 내가 들었는데 100개의 강의비가 녹여져 있는데 내가 10개만 가져오면 너무 아쉽잖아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웬만하면 좀 저렴한 강의 들어보시고, 그리고 괜찮다 싶으면 내가 지식이 좀 어느 정도 생겼다, 그럼 그 다음 강의도 들어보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, 강의를 추천하는 이유는 내가 지식뿐만 아니고 같이 하시는 분들이 같이 이렇게 또 어울려질 수 있는 그런 또 이쪽 세계가 또 열린다고 저는 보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 고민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까봐 이걸 영상으로 한번 남겨봤습니다. 또 강의를 제가 들어봤던 거를 추천 왜 안 해주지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이건 굉장히 조심스러운 거죠. 왜냐면 제가 들었던 강의들 저는 좀 만족을 하는 편인데, 제가 그분들을 개인적으로 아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강의 들었던 수강생 중 한 명인데 오해하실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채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에게 아무런 영향력이 없고, 물론 강의 들으셨던 분들과의 개인 소통도 사실은 그렇게 원활하지 못하고 있거든요. 왜냐면 너무 고수님들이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워요, 저도. 근데 혹시나 뭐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따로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연락을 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는 뭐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, 그런 거는 조금 이제 제가 이런 자리에서는 안 하는 걸로 하고, 여튼 강의 듣는 걸 추천드리고 동기분들 같이 계시는 거를 추천드린다 라는 걸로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또 시도해보시고 또 내일 어제보다 오늘 더 성장할 수 있는 또 제가 되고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